청소하기 이전에 간단하게 우리가 왜 제빙기 청소를 해야 되는지 이유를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청소를 왜 해야 될까요? 하는 이유.
깨끗해야죠.
그렇죠.
먹는 거니까 깨끗해야죠.
네.
신선한 얼음을 위해서.
자, 먹는 게 깨끗한데 깨끗해야 돼요.
네.
네, 신선한 것도 맞아요. 깨끗하면 신선하겠죠.
그죠?
자, 뭐 여름이 되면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사건 사고가 많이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얼음이 신선해야 이제 손님한테 위생적으로 음료를 나갈 수가 있겠죠. 그러려면 청소를 하기 위한 거고, 그러면 청소는 어느 주기로 하는 게 좋을까요?
한 달에 한 번입니다.
6개월?
보통 한 달에 한 번이 좋아요. 6개월에 하면 6개월 하는 것보다 한 달에 한 번이 좋고, 근데 이제 하기에는 좀 어렵긴 해요.
네.
그래도 이제 좀 빼서 내부 청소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보관틀 청소 특히. 자, 그러면 이유는 그렇게 됐고, 자, 그럼 간단하게 구조된 설명을 할게요. 자, 얘는 이제 제빙기인데, 제빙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공냉식이 있고 수냉식이 있어요. 공냉식은 바람을 이용해서 컴프레셔를 식히고, 수냉식은 물을 이용해서 식혀요. 그러다 보니까 수냉식은 부품이 더 들어가겠죠. 물을 끌어들여도 물을 당겨야 되고, 그걸 또 이제 식혀줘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품이 더 들어가서 수냉식이 좀 더 비싸고, 공냉식의 단점은 바람을 돌리다 보니까 시끄러워요.
아,
수냉식은 물로 이용하니까 좀 시끄러우면 덜해요.
아,
하지만 비싼 건 수냉식이 더 비싸다.
어,
뭐 그런 거.
아, 그래서 비싸구나.
어차피 이제 구매할 때 그런 거 생각해서 하면 되는 거고, 타입은 두 가지가 있고, 뭐 그 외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아는 건 두 가지.
네.
자, 그리고 이 제빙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구조 설명은 여기 윗상판이라 그래요. 윗상판. 그리고 도어. 자, 도어를 당겨서 밀면 얼음을 풀 수 있는, 여기가 이제 보관통, 그리고 이건 앞 상판, 앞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먼지 필터. 갖고 기본적으로 먼지 필터만 잘 청소를 해줘도 바람이 아까 공냉식에서는 바람을 끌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근데 먼지가 있으면 안이 지저분해지니까 그 먼지를 이제 1차적으로 이제 걸러주는 먼지 필터인데, 얘만 닦아도 제빙은 잘 돼요.
음,
어,
아,
대부분 뭐 제빙이 안 되는 데 간혹 보면 여기가 먼지 필터가 이렇게 꽉 차여 있는 경우, 그러면 이제 바람을 못 당기니까 안에 내부에서 뜨거워지고, 뜨겁기 때문에 컴프레셔가 제대로 이제 작동을 못하고 얼음이 빨리 얼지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만 자주 청소해줘도 얼음은 잘 얼립니다.
네.
네, 그렇게 되고, 자, 윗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뭐 타입은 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볼트로 고정돼가지고 볼트를 풀어서 하는 타입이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장치를 당겨서 양쪽 다 풀고 당기고 당겨서 올리면 됩니다.
오,
그래서 보면 여기 이제 안전고리가 있어서 나중에 결합할 때도 이 고리가 여기에
아,
오,
껴져서 하고 막판에 이제 잠그고 하면 되고요.
걸리는구나.
여기가 이제 냉매가 들어오는 라인이고, 여기 얼음 틀에 이 디자인 따라 얼음의 이제 디자인이 다 이제 바뀌는 거죠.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이게 이제 뭐 보통 이제 전문 용어는 따로 있을 텐데, 피아노 건반처럼 생겼다 그래갖고 피아노 판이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그리고 요거를 돌리면 이걸 풀고, 자, 피아노 판을 빼면 이렇게 해서 얼음이 이 라인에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한 판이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얼음이 나오는 걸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한 판 나올 때마다 39개, 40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흘림판이라 그래서 얼음이 떨어지면 안으로 떨어지니까 얘가 흘러가서 앞으로 떨어지게 하는 이제 그런 부품인 거고요.
오,
이 안에 보면 그 전에 물을 빼서 자, 도어 빼고 앉아서 보면, 자, 이쪽에 분사 노즐 세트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보통 얼음이 이제 제대로 동그랗게 안 얼고 뭔가 이제 좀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얼리거나 제대로 이쁘게 안 나오면 대부분 이 분사 노즐이 막혀서 스케일이 껴서 막히는 경우, 그러면 제대로 물 분사가 안 되고 그럼 얼음이 이쁘게 나오지 않죠. 그럴 경우에는 칼 같은 걸로, 얇은 칼이나 얇은 걸로 요 사이를 아니면 칫솔로 이렇게 청소해주면 이제 그게 스케일이 빠져가지고 분사가 잘 될 수가 있어요.
청소.
그래갖고 물이 이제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오면서 분사를 하는 거죠. <laughs> 그리고 이 보관통이고, 그래서 이제 용량, 이제 제빙기 용량을 따지면 얼음이 어는 틀도 커지겠지만 보관통이 커지기 때문에 용량이 작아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25kg짜리다. 그러면은 좀 더 홀쭉한데, 그럼 걔 같은 경우는 25kg니까 얼음 판이, 요 얼리는 판이 좀 적어지고 공간도 적어지는 거예요. 반대로 얘가 크면 좀 더 얘도 커지고 용량도 커지니까 제빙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이 통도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용량이 많아지는 거고, 뭐 100kg짜리도 있고. 그런데 그거는 이제 어차피 매장에서 그 성향에 따라 많이 팔리면 처음부터 100kg 하는 경우도 있고, 뭐 60kg, 50kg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 요 아크릴판 같은 경우는 뭐냐면 물 튀어나오는 거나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뒤쪽으로 이제 전기 제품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물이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막아주는 판이라고 보면 되고요.
아,
이거 이제 깨끗이 씻으면 되고. 자, 아직도 얼음이 좀 얼려 있죠. 냉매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얼음이 제대로 안 얼린다, 얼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그냥 보통 전문 업체를 부르는 게 이제 제일 좋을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서 물이 나오고 밑에서 물이 다시 바닥으로 분사되고 아마 그런 방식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다 이렇게 해서
아, 분리되는구나.
우와.
빼서 요것도 이제 나중에 청소할 때 안에서 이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씩씩씩 하고 안 들어간다.
음,
그러면 이제 깨끗한 칫솔이나 이런 걸로 여기 사이를 싹싹싹 얇은 칼로 이렇게 해주면 이제 여기 막혀있는 이제 이물질들이 다 제거가 되는 거고요.
음,
네, 그만, 그만, 그만. 그리고 여기도 보면 요게 이제 호스가 물이 어느 정도 차면 얘도 안정장치에서 물을 계속 여기다 보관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를 어느 정도 차면은 이제 이쪽으로 폐수로 빠질 수 있게. 그리고 얼음도 얘가 냉동되는 게 아니라 이 얼음에 녹지 않게 해주기 때문에 이제 녹는 얼음들은 이쪽으로 폐수 라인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제빙기 설치할 때 바닥이 너무 낮으면, 그러니까 폐수 라인보다 낮으면 뒤쪽에 물이 차가지고 이제 안 내려가거나 좀 이제 더러운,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안 내려가는구나. 그죠? 물때가 차구나.
그래서 이것도 보면
또 빠지나요?
예, 물을 다 빼네.
오,
다 빼고 빠지고
음,
빼고 지금 물이 빠지고 여기 보면 지금
우와, 석회 이런 건가?
보이죠? 이제 예, 석회.
음.
네, 이런 게 계속 쌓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보통 요즘엔 제빙기도 다 정수기 설치해 주는데 예전 같은 경우 안 하는 경우 같은 이게 좀 더 잘 끼고, 건물이 노후화되면은 배관 자체 석회질이나 이물질이 많이 껴있기 때문에 새로운 매장, 그러니까 새로운 건물이 아닌 이상은 그런 게 많이 끼죠.
아, 음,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청소를 해주면 좋습니다. 여기도 지금 사이에도 지금 다 있죠.
껴있네요.
예, 빼서 빠지고,
많이 껴있네요.
예.
아, 이 육각으로 빼, 육각으로 빼는 거다. 여기 밑에 보면 육각 있는데 육각으로 몽키 갖다 빼야지.
몽키스펜으로.
네, 자, 이제 깨끗이 청소하면 끝.
네.
네, 이제
그 왜 그렇게 청소하시죠?
저희가 먹는 거니까 깨끗이 해야겠죠?
여름 맞이.
뜨거운 물 부어도 되나요?
네, 뜨거운 물도 부으면 더 좋다고 합니다.
네. 제빙기를 키고 하면 어떻게 되죠?
물 튀어요.
감자됩니다.
아, 죽을지도.
그건 잘 몰라요.
<laughs>
<laughs>
예?
감자됩니다.
좋아. 여기 청소해 주시고.
제빙기 틀면 여기서 물 나와요.
여기 엄청 많은데?
여기서. 지금 여기서 물이 있던 게.
됐어. 결합.
맞다?
자, 여기 잡고 먼저.
여기 잡고.
자, 더 잡고 살짝 여기 걸친다 생각하고 양쪽 낀 상태에서 이렇게 좀 그렇지. 여기도. 안 껴지잖아요. 요 판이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
아,
좀 얘를 더 들어 올려서, 그리고 여기 사이 안쪽 딱 끼고 톡 쳐서, 자, 여기
됐다. 됐어요.
아, 그렇구나.
나사 조립.
너무 조여주세요. <laughs> 매니저님. <laughs>
꽉 결합하지 말고 반만 다 조여, 반만. 네 개 다.
왜요?
왜냐면 한쪽이 너무 꽉 조여버리면 틀어져가지고 나중에 틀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고정만 시켜놓고 네 개 돌아가면서 조금 조금씩 조여주는 게 좋아요.
아, 아, 그렇구나.
그냥 여기 꽉 눌러버리면 위에가 뜨잖아. 근데 후 위로. 어?
아, 안 들어가?
위로 꼽아야지. 여기 밑으로만 집어넣는 거야, 자꾸. 위로 안 꼽고. 그래, 그렇게. 꼽으면 아직 안 꼽혔어, 지금.
쭉 올려, 쭉 올려.
아니, 뒤쪽이 안 껴졌어. 저게 타이트해서 어려워.
됐다. 아, 아니, 망.
아니,
이렇게.
아니야, 그만 말고.
아니야, 그만, 쇠망.
쇠망.
빼마. 이거요? 호스 먼저.
그래, 그렇지.
꽂고 끼는 거예요.
거기를, 그렇지, 그렇지.
꽂고, 이샤.
꽂고, 꽉 끼고, 더 밀고, 그 다음에 사이 끼고.
이야.
그래, 틈이 벌어지면 안 돼.
그래.
됐다.
좋았어.
이렇게요?
네, 순서 잘못했네. 이거 끼기 전에 그걸 껴야 되는데.
응, 괜찮아요.
됐어.
그 밑에 바닥 막는 거. 플라스틱.
이거 먹고 싶어요.
아니, 동그란 거 있잖아, 동그란 거. 아까 여기 있었죠.
동그란 게 뭘까요?
동그란, 아, 밑에서 밀어.
그래서 이렇게?
네.
아, 이거 중요한 거네.
오, 이게 되게 좋네.
저게 빠지면 얼음이 안 얼려. 물이 있어야지.
그렇지. 물이 새니까. 그러네.
앉아서.
아, 허리가 안 좋아.
손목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좋고.
저 애를 둘이나 낳았어.
안 좋아.
여기서 당기면서, 그렇지, 당기면서 잡고, 오케이.
얼마나 애국자라고, 애국자. 오, 됐어.
오케이.
와.
그리고,
자, 이제 여기 물 버리고 정수물 여기 좀 채워줘요.
채우는 이유가 있습니까?
저기 물이 차는 게 너무 오래 걸려서 미리 채워놓으면 제빙이 빨리 돼요.
아, 그래요?
저 바닥에 마개를 막는 게 저게 물을 채우기 위해서 막아주는 거니까. 근데 저기가 아까처럼 패키지를 많으면 그게 이제 그 망의 분쇄.
아, 노하우네, 노하우.
이것도 꿀팁이다.
오케이.
이거 금방 차긴 하는데.
그래도.
이만큼 맞추면 돼요?
네.
어차피 한번 버려야 되니까.
아, 근데 여기, 이거는 뭐예요?
자, 요게 이제 센서봉이라 그래서 제빙이 되면 계속 얼릴 수 없잖아요.
네.
여기 얼음이 여기 차가운 게 다 온도가 다운되면 아, 여기까지 얼음이 얼었구나. 이게 이제 안전선인 거예요. 그럼 얼음이 스탑되는 거예요.
어, 네.
그럼 여름철에 얼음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일부러 얼음을 이쪽에서 이쪽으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아, 밀어가지고.
그럼 여기 온도가 올라가면서 얼음이 없다고 인식을 하고 얼음을 계속 얼려주는.
어,
그럼 반대로 겨울이나 이제 얼음 안 쓸 때는 얼음을 이쪽으로 밀어버리면 얼음이 닿아서
어, 오, 그래.
오, 꿀팁.
얼리지 않죠. 자, 이거 끼고.
어, 너무 꿀팁인데요?
오,
이렇게 가요?
아니, 안으로.
이렇게요?
아니. 이렇게. 무조건 여기서, 여기가 지금 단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가 일로, 이게 일로 가요. 이렇게 해서 앉아서 봐, 앉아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여기 걸쳐져요?
그럼 얼음이 떨어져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아, 네.
어.
자, 피아노, 이제 피아노 판은 여기 저쪽에 있어요. 하나만 먼저 꽂게요. 여기 구멍 끼고, 저 구멍 일단 살짝 껴놓고,
응? 안 맞아요. 구멍이.
약간 밑에 있어, 약간 밑에.
아니요, 여기 옆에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했나 봐요.
그 정도만 끼고 양쪽도 껴주고. 그렇지. 푸는데 계속 푸니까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이쪽 방향.
헷갈리긴 해, 나도.
왜 그럼 이렇게 돌리잖아요, <laughs> 기본적으로.
야, 너는 잘 쓰네.
자, 아크릴판. 아크릴판 단수는 그냥 기준이 참 있어.
네.
요걸 막아주고, 얘가 이제 물 나오는 게 튀는 걸 방지해 주는 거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요거를 살짝 껴서 이렇게 놔둬주면 더 좋겠죠.
어,
네.
이렇게 하면 일로 물 나올 수 있으니까.
네.
자, 그런 다음에 자, 있고, 자, 이건 이렇게 지금 누가 봐도 영어가 써 있죠.
얘는 뭘까요? 아, 여기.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부터 누르고 눌러서 집어넣고
네. 아, 이게 들어가는 거구나.
오.
눌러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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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뚜껑.
뚜껑. 뚜껑. 여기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이 사이에 얘가 들어가서 밀어지는 거예요.
여기 얘를까? 네.
그러면 앉아서 보면, 자, 요게 구멍이 들어갔고 여기도 들어갔고 눌러서 밀어주고 그러면
오, 됐다.
오.
고정됐죠? 뒤에 딸칵.
딸깍.
응? 이게 원래 이런가?
물로 한번 해야지.
이거 하면은, 이거 청소하면은 잘 어울려, 얼음.
네?
얼음 잘 어울려. 여기 청소하면은.
이거 이 안에 이렇게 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분무기 같은 걸로 뿌려도 돼요?
어, 해도 되고. 어.
아예 하지 마. 근데 얘 전기 때문에 혹시나.
아, 그래? 아, 정말 모르겠습니다.
네.